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남쪽에 <laughs> 내려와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육 이야기입니다. 다육 이야기고요. 주소는 제가 따로 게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초보분들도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대로변 옆에 있어서 여러분들 접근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즘에 보기 힘든 1,000원짜리 <laughs> 다육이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작지만 아이들 이렇게 탱글탱글 묵은 아이들 이렇게 즐비하게 있고요. 자, 종류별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종류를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화분에 다 심어 가실 수 있도록 여기 이제 화분들, 이쁜 화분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화분들, 이름 있는 수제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전부 다 구비를 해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내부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딱 보셔도 그냥 눈으로 보시기에도 엄청 이쁘죠. 자, 그러면 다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은 리톱스 하고 코너 종류 이렇게 해 놓으셨고, 자, 중앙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큰, 밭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꼭 식물원 온 느낌이에요. 다육 식물원 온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장님이 이쁘게 해 놓으셨어요. 아유, 네, 여기는 밭에 이렇게 국민이들, 요런 아이들 핑크루비나 이렇게 요런 것들 다 해 놓으셨어요. 아, 색감이 이쁘죠. 역시 밭에서 크는 아이들이라. 아유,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집에 하나씩은 다 있죠. 자, 이 녀석도 밭에서 키우니까 요런 모양이에요. 아, 수염 보세요. <laughs> 이쁘죠? 자, 에이, 진주 목걸이가 그냥 엄청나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비치우리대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딱 보셔도 저기 양이분이랑 해서 이쁘게 심어 놨죠. 그러면 이쪽서부터 이쁜 것들 많이 있네요. 아유, 색감 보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역시 남쪽이라 물들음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위쪽 지방보다. 자, 그러면 자, 요 녀석들 합식해 놓은 건데 모양이 이래요. 아유. 그리고 그 옆에 라울이며, 이 녀석 문스톤 물들어 있는 거 보세요. 아유, 이런 색감이 틀려도 너무 틀리죠. <laughs> 역시 조금 더 따뜻한 곳으로 왔더니 아이들이 훨씬 더 이쁩니다. 이렇게. 아유, 요 아이 이거 피멍 든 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유, 엄청 이쁘죠. 그러면 메인 라인, 중간 라인을 한번 싹 다 보여드릴게요. 자, 아휴, 이 녀석 포스 보세요, 포스. 어우, 얘는 어휴, 돼지 다육인데요, 돼지 다육. 야, 엄청나게 뚱뚱합니다. 뚱뚱 해가지고 그냥 토실토실 이렇게. 원래 앞쪽이 이쪽인데 사장님이 햇볕 좀 보게 한다고 이렇게 돌려놓으셨나 봐요. 그리고 아, 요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아유, 하나같이 이쁜 것들 천지네. 이 빛감 보이시나요? 오, 뭔 놈. 야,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빛감이 이래요. <laughs> 그 화이트 그린이랑 여기는 방울복랑 금인데 여러분들 색깔 보십시오. 이렇게. 아, 진짜 이쁘죠. 이쁜 것들 천지네요. 야, 색감 엄청나게 빨개요. 이 라울은 색감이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완전히 이 방울복랑금이 물을 잘 들이면 이렇게 무지개 빛깔로 이렇게 쭉 올라와요. 갖가지 색깔이 다 올라옵니다. 아, 자, 블루 드래곤도 탱글탱글, 블루 엘프며 바닐라 비스 뭐 이런 것들 다 있는데, 야, 대체적으로 여기 먼로 대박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조금 특이한 아이네요. 이 녀석이 무슨 마리아인가요? 러블리 마리아랍니다. 러블리 마리아. 아, 러블리하게 보이죠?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하나씩 무조건 있는 아이인데 이 녀석 보세요. 이 녀석. 아, 아보카도 크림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 피멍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야, 진짜 대단하네. 아유, 이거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그냥 이쁘게 올라왔어요. 조금 더 있으면 색이 얼마나 이쁘게 더 올라올까요? 야, 누다도 여러분 빛감이 틀립니다. 빛감이. 제가 지금 햇볕을 등지고 있어서 그나마 좀 그늘을 지게 만들어서 찍고 있는 거예요. 저쪽 편에서 찍으면 너무 이제 빛이 세가지고. 여기 있는 먼로는 하나같이 다 이쁘네요. 아, 야, 그리고 파키피덤도 두들레아 종류 요렇게 통통하게 물이 올라왔어요. 분이 뽀얗게, 살도 이쁘게 오동통하니 찌어가지고. 자, 그리고 야, 이거 보세요. 아유, 달청이도 남쪽으로 이사 오고 싶네요. 이렇게 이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원정 복랑금도 빛감이 더 틀린 것 같아요. 아유, 그리고 이 아이는 다산을 했는데 아유, 목도리를 둘렀네요, 자구로. 자, 그리고 요거 보세요. 후레뉴. 여기 이 아이, 아이고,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 어쩜 이렇게 통통하니 잘 키우셨는지. 여러분, 이 하월시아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저도 이렇게 물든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유, 대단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햇볕을 보면서 한번 촬영을 드릴게요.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수에 제가 내려온 보람이 있네요, 여기. 아, 자, 이거 어쩜 이렇게 빛감이 이렇게 이쁘죠? 오늘도 달총이 여기서 몇 시간 그냥 구경하다가 그러고 갈 것 같아요. 아우, 라울 이거 통통하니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자, 아메스트로. 아, 자, 그리고 러우도 빛감 자체가 이렇게 이뻐요. 이 까라솔 <laughs> 여러분들, 야, 어떻게 이렇게 이쁘죠? 아, 진짜 감탄사만 나옵니다. 감탄사만. 여러분들, 요것도 집에 하나씩 다 있으시잖아요. 온슬로우. 빛감이 이렇습니다. 아유. 여기는 이쁜 것들 천지네요, 천지. 아유, 달총이 아무래도 이거 한 편에 다 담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녀석이 상당히 희귀한 녀석이거든요. 입장이랑 보세요. 제가 요 녀석 이름을 잘 모르는데, 이름은 모르는데 요 녀석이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저도 촬영하러 많이 다니면서도 저거 여태까지 딱 두 번 봤습니다. <laughs> 저도 책에서 봤거든요, 저거. 아유, 진짜 엄청납니다. 엄청나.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 그냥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셔도 너무 알록달록하죠. 이걸 어떻게 다 보여드리지? <laughs> 큰일 났네. 그리고 얼큰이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아, 일단은 한 줄 먼저 좀 빠르게 이쁜 아이들 빠르게 좀 보여드리고 제가 한 편 더 찍더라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녀석은 파스텔 빛감으로 쭉 올라왔어요. 그리고 저 뒤편에 철화 있죠? 예, 요 아이도 그렇고 끝에 잎장은 피멍이 들어가지고 엄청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녀석들은 이제 막 달구기 시작하는 녀석도 있고, 아유, 자라고사도 이렇게 이쁩니다. 하나같이 이쁜 것들 많죠. 그러니까 여기가 여수에 사셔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홍보가 많이 안 된 곳이기 때문에. 자, 요즘에 요 녀석 복랑금이 좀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쁜 거는 저도 좀 보기가 힘드네요. 어머, 어쩜 좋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이쁜데. 아, 진짜 이쁜 거 천국이에요, 천국. 제가 여수에 살고 있으면 달총이가 매일 와서 볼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요 앞쪽에 요렇게 있는데 요거는 아예 촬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이뻐요, 다들. 근데 요 위에 있는 거 먼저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아, 여기는 분나는 것들 이렇게 이뻐요. 아, 색감 올라온 것도 그렇고, 참, 이게 진정한 오렌지 먼로죠, 오렌지 먼로. 야, 오렌지 빛깔 엄청나죠. 저 뒤쪽도 그렇고요. 예. 정말 이쁜 것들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대체적으로 아랫지방에서 좀 남쪽 지방에서 조금 더 이쁘게 잘 크는 아이들이 있고요. 위쪽 지방에서 수월하게 잘 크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여기는 사장님이 그걸 캐치를 잘 하셔가지고 잘 키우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이 뭐 하나같이 안 이쁜 것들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빼먹고 갈 수가 없네요, 이제.
이렇게 물이 하나같이 다 이쁘게 다 잘 들었죠. 이게 겨울에 좀 물도 좀 빠지는 녀석들도 있고 한데 물이 빠졌다고 하기에는 너무 색감이 이쁜 것 같아요. 아유, 그리고 요 아이 드랍 올라온 거 보세요. 거기다가 색감이 아유 엄청납니다, 이 녀석. 아이고. 그리고 이건 레몬 빛깔을 내는 아이인데 요게 금인지 뭔지는 달총이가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 아이가 이름이 여기 써 있어요. 아, 축송 복룡금이네요, 요게. 아, 요 녀석은 조금 더, 제가 축송 복룡금 쇼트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그 녀석하고는 살짝 더 느낌이 틀리네요. 요 녀석은 햇볕을 좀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와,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아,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야, 이렇게 이쁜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 아드리안 젤리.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요 아이인데 가운데 빛감 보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뻐져요. 아, 요 녀석도 피멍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따글따글합니다. 네. 그리고 이 녀석들 붉은 빛깔 올라오는 거 보세요. 아, 좀 이렇게 이쁜지. 아유. 요 여러분, 콜로라타 색깔 보세요. 아, 이 진짜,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손이 안 닿아서 그런데 최대한 이렇게 잡아드리는데, 아우, 저 녀석들 빛감들도 좀 보세요. 아유, 이게 그냥 보편적으로 보는, 응? 살구미인 금이어도 <laughs> 여기서 보니까 좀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달총이 눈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조금 특이하네요. 요 아이도. 예. 아유, 진짜 어쩜 이렇게 그냥 이쁘게 다 이렇게 해 놓으셨는지.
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아래는 찍어 드리지도 못했어요. 요 아래 것들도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그렇게 크게 비싼 것들이 아닌데도 물이 다 이렇게 다 들었어요. 물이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들었는데, 아유, 이것들 보세요. 이렇게 이쁜데도 제가 요거는 못 담았네요. 자, 그러면 제가 한 편 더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는 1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